새만금 개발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군산시가 자동차 수출복합센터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대체 사업인 기업성장센터 건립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만금 개발 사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전북 군산시가 새만금 자동차 수출복합센터를 둘러싼 법적 분쟁에서 승소하면서 해당 부지의 기업성장센터 건립이 본격 추진될 전망입니다. 먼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군산시는 자동차 수출복합센터 조성을 위해 군산자동차무역센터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협약 체결 이후 사업자는 제때 실시계획도 제출하지 못했고 자금 조달도 실패했습니다. 결국 군산시는 협약을 해지했고 사업자는 이를 문제 삼아 법적 소송을 제기했죠. 그 결과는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은 군산시의 협약 해지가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제 군산시는 새로운 대안 사업, 즉 기업성장센터 건립을 가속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센터는 이차전지 등 첨단 산업 앵커기업 유치를 위해 추진되는 프로젝트로 총 사업비 삼백이십억 원, 국비지원 백육십억 원 포함 이천이십칠 년 준공 목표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오공구에 일만 사천오백 부지, 연면적 일만 이천오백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여기엔 임대형 생산공간, 근로자 편의시설까지 들어설 예정이며 입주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기본계획과 운영방안 용역도 마무리됐고 올해 하반기에는 설계비를 확보해 내년 중 착공할 계획입니다. 군산시는 이 센터가 소재부품장비 기업, 소규모 혁신기업을 위한 실질적인 성장 인프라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새만금은 단순한 개발을 넘어 첨단 전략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군산시의 이번 승소와 새로운 도전, 앞으로 우리 지역과 국가 산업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새만금 소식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